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사백사십육 번째 시간으로 재물과 불꿈 해몽 중 십팔 탄 달집 태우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달집이라는 것은 주로 보면 음력 정월 대보름날 달집을 태우죠. 그 달집 태우는데 사람들이 주로 보면은 민간 전례로서 이렇게 아주 하는데, 왜 달집을 태우겠습니까? 달이라는 것은 음력을 뜻하는 것이죠. 음력을 뜻하기 때문에 정월이라는 것은 입춘 우수가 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는 절기는 주로 그 양력을 사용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달집을 태운다는 것 자체는 달이라는 것은 음이기 때문에 음을 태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음의 근본 어떤 달집이기 때문에 근본, 그러니까 음이 음산한 기운, 그러니까 겨울이 지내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겨울을 제거한다, 나에게 불행한 것을 제거한다, 이래서 달집을 태운다. 태울 때 불로 태우기 때문에 불은 태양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어떤 양의 기운, 그러니까 음력 입춘 우수가 왔다. 설렌다, 설이다. 그것이 설레는 해가 왔기 때문에 새로운 해, 그러니까 음기가 지나고 양기가 왔다. 그래서 달집을 태운다. 달집이라는 것은, 달이라는 것은 공중에 둥둥 달려 있는 것이죠. 허공에 달려 있는 게 달이다. 해는 만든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기 때문에 해다, 하다, 하, 창조하다, 만들다고. 그럼 달은 달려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아들은 나의 분신물이죠. 아, 아, 나갔자니까, 아, 들. 들이라는 것은 복수기 때문에 나, 나의 들, 그러니까 나의 들판, 나의, 그러니까 나를 어, 분신으로 만들어내는 그 어떤 나의, 나 다음 세대. 그런데 딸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데 시집을 가기 때문에 딸려간다 이렇게 보죠. 딸려간다, 달려있다, 똑같죠. 그래서 우리는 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달집을 태운다는 것은 음을 제거한다. 그러니까 음이라는 것은 달이다, 밤이다, 어둠이다, 겨울이다, 가난이다, 불행이다. 이렇게 등식으로 밀고 나가면 어떤 면도 해몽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달집을 태우는 불. 불은 그러니까 우리가 태울 때 불이 보면 홀홀 타지 않습니까? 그런데 달은 음인데 음을 태워버리니까 양이 온다. 그래서 어, 새해를 맞이한다. 안 그러면 자기가 사업을 하는 것은 이제까지 지지멸렬한 그런 상황에서 아주 번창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특히 달집을 태울 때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태우죠. 그래서 공동사업에 어, 뛰어들면 아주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달집을 한참 태우고 있는데 뭐 비가 완전히 내렸다. 그때는 저 달집 태우는 철에는 주로 이제 비 오는 것보다는 혹시 눈이 올 수가 있죠. 눈이 오더라도 달집은 타죠. 왜 그러냐? 위에서 이것이 오히려 축복일 수가 있죠.
우리가 불이 부는데 눈이 오면 또 뭐 훈훈한 데다가 눈이 와봤자 금방 녹아버리기 때문에 좀 괜찮죠. 그래서 우리는 달집 태우는 꿈을 보면은 이것은 불이 훨훨 타고 엄이 날아간다, 나의 어떤 불행이 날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쓰레기 태우는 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